아, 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광주광역시 첨단지구 내 중심 상권에 위치하고 있는 이 층 상가 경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정가 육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현재 반값 이하 삼십육 퍼센트의 금액 이억 삼천이백만 원으로 무려 사억 천육백만 원이나 폭락해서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어, 해당 물건은 첨단지구 시리단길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으로 어, 상권 형성이 아주 잘 발달이 되어 있어 아, 입지적으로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물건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건물 상태 역시 이천십오 년식 건물로 아, 건물의 내부 컨디션도 상당히 괜찮아 보였습니다. 아, 오늘 물건은 권리상 하자도 없고요. 아, 음, 인수되는 권리도 없는 물건으로 아, 현재 감정가 대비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지, 아, 문제는 없는지, 그리고 이번 회차에 입찰해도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체적인 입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아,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첨단 중앙로에 자리하고 있는 아, 상가 물건입니다. 아, 우리 물건지 주변으로는 보시는 것 같이 아, 다수의 아파트 단지들로 둘러싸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오른쪽으로는 첨단 이 지구, 왼편으로는 수완지구와 하남 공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물건지 위쪽으로 보시면 위쪽으로는 아, 첨단 삼 지구 공사가 한창 아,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쪽으로도 음, 산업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광주를 대표하는 상권으로 일자리나 주거, 아, 교통 여건도 상당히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조금 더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중심 상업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아, 우리 물건지 주변으로는 어, 대규모 먹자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어, 유동인구도 상당히 많고요. 어, 이 상권을 이용하는 인구가 어, 꽤 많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 중에서 우리 물건은 어, 에이엠시티 어, 도시형 생활주택 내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 물건으로 아, 그만큼 활용성도 어, 있어 보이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어, road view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어, 임방울대로 팔백 번 길, 아, 우리 물건지 위치해 있는 어, 주변이고요. 아, 주변은 보시는 것 같이 식당과 판매점, 소매점, 그 다음에 어, 유흥주점 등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 물건은 이쪽 골목으로 어, 들어가서요.
어, 뒷골목 쪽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여기 에이엠시티 어, 이 층 건물 이 층 전체를 사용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이 건물이 현재 경매로 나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 오늘 물건 내부 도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기에 빨간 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아, 오늘 어, 경매로 나온 경매 목적물이 되겠고요. 어, 일 층, 일 층 전용 출입구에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오면 아, 이 층 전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어, 해당 부분의 면적은 아, 구십구 평이고요. 아, 대지권은 이십칠 점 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남녀 화장실이 어, 별도로 구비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 계단실 앞으로는 엘리베이터가 아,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이 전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아, 내부 면적이 약 구십구 평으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어, 경매 정보지에 나와 있는 내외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아, 현재 전면부 이 층 부분이 현재 경매로 나와 있고요. 어, 오늘 물건 어, 출입문이 어, 두 개가 있는데요. 어, 뒤편 출입문은 아파트로 가는 출입문이 되겠고요. 이쪽에가 아, 출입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층으로 전용, 이 층 전용으로 사용하는 출입문으로 보였었고요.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 다음 이 층 출입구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쪽이 계단실, 그리고 이쪽 엘리베이터에서 이 층으로 어, 들어가면 이쪽에 어, 남자 여자 화장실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물건 이전에는 어, 카페로 운영됐었고요. 어, 차를 마시면서 그림도 그릴 수 있는 이색적인 카페로 운영이 됐었던 것으로 아이들을 데리고도 많이 어, 왔던 걸로 보여지고요. 아, 취미로 그림 그리신 분들도 아, 많이 찾아왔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아, 하지만 현재는 운영을 하고 있지 않았었고요. 영상 후반부에서 아, 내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 같이 개별적인 공간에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어, 해 두었었는데요. 아, 현재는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았고요. 어, 천정에 있는 에어컨들도 현재 다 아, 철거가 된 상태였었습니다. 어, 다음 물건의 기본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공이사 타경 어, 육만 공백오십삼 번이고요. 광주광역시 월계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물건 종별은 어, 아파트라고 나와 있는데요. 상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건물 면적은 구십팔 점 칠 평으로 어, 나와 있습니다.
아, 감정가는 육억 사천팔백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고요. 아, 현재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 회차까지 진행 중에 있고요. 삼십육 퍼센트의 금액 이억 삼천이백만 원에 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날, 아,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아, 오늘 물건 감정가 대비 삼십육 퍼센트의 금액으로 아, 구십팔 평, 아, 구십구 평의 면적으로 어, 면적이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 보이고요. 어, 학원이라든지 헬스장, 요가, 당구장, 피씨방, 어, 그리고 사무실 용도라든지 다양하게 활용성은 있어 보이고요. 아, 첨단지구 상업지역 내 위치하고 있는 상가 물건으로 아, 구십팔 평이 약 이억 삼천이백이라는 아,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아, 이번 회차에는 한번 아, 도전해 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물건입니다. 아, 그럼 우리 물건 주변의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물건 감정가는 육억 사천팔백, 아, 최저가는 삼십육 퍼센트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고요. 아, 최저가 기준 평당가는 약 평당 이백삼십칠만 원입니다. 아, 광주시 광산구 월계동에 이 층 이상의 아, 상가 매매 물건을 아, 한번 살펴보면 아, 첫 번째 음, 물건 삼억 오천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아, 오십칠 평, 어, 전용 면적은 삼십사 평으로 어, 매매가는 삼억 오천, 평당가는 육백구만 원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래 물건은 삼 층 물건이고요. 백십구 평에 어, 매매가 팔억 구천, 어, 평당가는 삼백구십칠만 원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어, 다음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어, 전용 백육십칠 평이고요. 매매가는 팔억 구천, 평당으로는 삼백이십만 원에 등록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주변에 매물로 올라온 매매가를 살펴보면 아, 평당으로 육백만 원대, 그리고 사백만 원대, 삼백구십만 원대, 아, 최저로 약 삼백이십만 원대에 아, 등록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 그렇게 봤을 때 우리 물건 현재 최저가가 평당가 이백삼십칠만 원의 금액으로 어, 내부 컨디션도 괜찮아 보였었고요. 미납 관리 부분도 크게 많지 않은 부분으로 이번 회차에는 한번 들어가 봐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어, 다음 우리 물건 주변의 월세 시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 층을 제외한 이 층 이상의 월세를 한번 살펴보고요. 어, 먼저 전용면적 백육십 평입니다. 보증금 사천에 사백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평당으로는 평당 약 이만 오천 원의 금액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다른 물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물건은 어, 전용면적 백삼십육 평이고요. 어, 사천에 삼백팔십만 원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 층 중에 오 층 물건으로 어, 평당가는 약 이만 칠천 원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또 다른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어, 구십팔 평, 어, 구십구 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보조금 육천에 월 사백오십만 원으로 평당으로는 약 사만 사천 원에 현재 등록이 되어 있고요. 아, 사 층 중에 사 층 물건으로 약 평당가 약 사만 사천 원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물건 주변으로 보시면 아, 가장 저렴한 임대료가 평당 약 이만 오천 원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물건은 단독으로 사용하는 공간이고요. 이천십오 년에 사용 승인되었기 때문에 주변에 올라온 최하 평당가 이만 오천 원만 적용을 해보더라도 월 이백오십만 원 이상의 임대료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다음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아, 아래 보시면 여섯 명의 임차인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 제가 현장을 방문을 했을 때에는 어, 현장에는 문이 잠겨 있었고요. 아, 현재 영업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맨 아래 임차인이 보증금 삼천에 월세 아, 삼백만 원으로 등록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말소 기준권리보다 늦게 사업 등록을 했고요. 확정 일자도 받지 않은 임차인으로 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 날 아, 배당 신청을 했지만 아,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인수되는 임차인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등기부 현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이천십오 년도에 아, 소유권 보존을 하였고요. 아, 십오 년 이월 십칠일에 사억 삼백만 원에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아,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광주광역시 광산구에 위치하고 있는 어, 이 층 상가 물건 첨단지구 내 위치하고 있는 상가로 아, 위치나 연식, 컨디션을 봤을 때 아, 조금은 높게 감정이 된 걸로 보여지고요. 아, 감정가 육억 사천팔백만 원은 아, 위치나 연식, 아, 컨디션을 봤을 때에는 아, 조금은 높게 감정이 된 걸로 보여지고요. 아, 최저가 삼십육 퍼센트의 금액 이억 삼천이백만 원은 아, 평당가 약 이백삼십칠만 원의 금액으로 아, 주변 시세와 비교를 해보더라도 아, 확실하게 저렴한 금액대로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준공되어 아, 내외부 깔끔한 현황의 모습으로 어, 이 층 전면부를 단독으로 사용하는 아, 장점이 있는 물건으로 보였습니다. 아, 그래서 직접 사용하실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요. 아, 또는 임대를 주셔도 아, 주변에 최저 임대료가 평당 이만 오천 원 선으로 아, 최소 이백오십만 원 이상의 임대료는 충분히 받을 수 있어 보였습니다. 아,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방문도 해보시고요. 아, 오늘 물건 관심 있거나 낙찰을 받아 보고자 하신 분들은 저희 업체에 의뢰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 입찰, 아, 낙찰 후 진행 과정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어서 현장 영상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있고, 아화실. 아, 여기가 주방으로 사용했던 데고, 에어컨 돼 있고, 내부 현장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비난 안내도 되고요. 엘이디 전기 음, 이렇게 구역이 나눠졌습니다. 음, 이렇게 전체적으로 깨끗하네요. 그리고 여기에 자동문 설치되어 있고, 전기 되어 있고, 소방되어 있고, 어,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여기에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음.